안녕하세요. Stock119 임광묵 대표입니다. 이월 십육일 금요일 오후 두 시 사십칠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예 장마감까지 뭐 사십여 분이 남았는데 저는 오늘 좀 시장이 좀 지루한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장마감까지 기, 기다리느니 어차피 코스피는 일 퍼센트 내외의 상승, 어, 코스닥은 보합권, 지금 현재 흐름하고 비슷하게 마감을 할 것 같아서요. 어, 미리 그, 그 여러분들과 같이 오늘 시장을 같이 생각해보는 그 방송을 준비하도록, 어, 하려고 합니다. 자, 그 우선 첫 번째 제목으로 시황이란, 이런 제목으로 제가 조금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요. 제가 어제 밤 열한 시 삼십 분 그 정도에 미국 시장 개장했을 때, 어, 미국 시장을 보는데 이런 시황이 올라오더라고요. 소매 판매 부진, 미국 소매 판매 부진으로 미 증시 하락 출발, 이런 시황이 올라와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새벽에 아침에 미 증시가 어떻게 끝났나 다시 한번 들여다보는데 어떤 시황이 올라와 있냐면은 소매 판매 부진으로 미 증시 상승 마감, 이런 시황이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말이 되는 건가요? 소매 판매 부진이라는 원인에 대해서 또 뭐 개장할 때 하락하니까 그것 때문에 하락했다고 하고, 어, 장마감에 상승하니까 또 그것 때문에 상승했다고 하고, 그 말도 안 되는 시황들, 저는 이런 시황들을 그야말로 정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움이 안 되죠. 참고만 할 뿐이고요. 자, 여러분들은 이런 시황에 너무 많이 의존하지 마시고요. 제가 아침에 이제 유튜브 시작하면서 조금 더 성실하게 해보려고 그 아침에 일부러 시간을 내 가지고 한 일 분, 일 분 정도 분량의 그 개장전 코멘트를, 어, 영상으로 읽어드리는, 제가 직접 쓴 거예요. 제가 직접 쓴 다음에 그걸 읽어드리는, 어, 그 영상을 매일 올리고 있어요. 어제도 올렸고 오늘도 올렸는데요. 여러분들이 그거 올라오는 시간에 출근, 출근 타이밍이기 때문에, 바쁘기 때문에 그게 올라왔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꼼꼼하게 구독 눌러 놓으시고 그걸 꾸준하게 보시면은 뭐 그 매일매일 그 일반적인 뉴스나 뭐 시황지에 나와 있는 시황하고는 완전 다른 관점이고, 또 저희 스탁 일일구만의 독특한 관점에 그 시각을 반영을 해서 올려드리는 건가, 드리, 드리는, 드리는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꾸준히 읽으시다 보면은 여러분들의, 어, 그 증권 생활, 주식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제가 조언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침에 그 개장전 시황에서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은요, 어제 미 증시를 보니까 다우, 다우지수에는 있고 나스닥에는 없는, 다우지수에는 있고 나스닥에는 없는 종목들이 많이 상승했다. 자, 여러분들 좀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다우지수, 한국은 코스피하고 코스닥이 다 각각 다른 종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요. 다우지수는 다우존스라고 하는 금융 관련 언론 정보회사에서 어, 대표 종목을 가지고 이렇게 구성을 해놓은 지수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나스닥에 있는 대표 종목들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나스닥 지수에 포함 들어가 있는 종목들이 다우 지수에도 몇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보니까 이 다우 지수에는 있는데 나스닥에는 없는 종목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 종목들이 올랐다. 그리고 또 하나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그 에스앤피 오백 아시죠? 에스앤피 오백 그 스탠다드 앤 푸어스 여기서 이제 만들어 놓은 지수거든요. 에스앤피 오백에는 있고 있는데 포춘 오백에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없는 종목. 에스앤피 오백에는 있는데 포춘 오백에는 없는 종목들이 많이 빠졌다. 자, 이, 이 말도 위에하고 좀 맥락이 좀 비슷한 말인데요. 에스앤피 오백에도 오백에는 그 이제 나스닥에 그 성장주들도 많이 들어가 있고, 그런데 포춘 오백에는 그 성장주들이 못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은 포춘 오백은 포춘지에서 선정하는 그 우량주들인데, 어, 시-, 그 어떤 시총이 크고 성장성만 크다고 해서 포춘 오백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포춘 오백은 실적 위주, 어, 매출 위주로 해가지고 선정을 하기 때문에 그 실제적인 실적이 있어야만 선정이 됩니다. 포춘 오백에는요. 근데 어제 보니까 이 포춘 오백에는 못 들어간 종목들이 많이 빠지더라. 자, 이걸 다시 한번 종합을 해드리면은 어제 미국 증시의 상승은, 어, 이른바 가치주, 가치주 또는, 어, 전통주, 전통주들이 많이 상승을 했다. 그, 아니, 많이, 많이까지 상승한 건 아닌데 그 종목들이, 어, 그 어떤 반도체라든지 기술주에 비해서 기술주들이 오히려 많이 하락했거든요. 어, 그 종목들에 비해서 이 가치주, 전통주들이 상승을 해주면서 지수를 상승을 이끌어줬다. 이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오늘 시장, 한국 시장도 그런 흐름이 비슷하게 나타났죠.
보니까 지금 뭐 표면적으로도 어, 그런 가치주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는 종목들이 코스피에서 올라주니까 코스피 지수는 상승하고 있고요. 어, 아무래도 그 최근에 이제 제가 그 조심해야 된다고 했던 종목들 hpsp라든지 엔켐 이런 종목들이 어, 코스닥의 상승을 이끌었었는데 이런 종목들 오늘 급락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은 지금 뭐 하락권에, 보합권이지만 하락권에 어, 있는 상황, 이런 부분들이 어, 어제 미국 증시의 흐름하고 어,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제 또 특징 중에 미국 증시가 그 테슬라, 어, 그 다음에 니콜라, 그 다음에 어, 리비안, 이 세 개의 전기차 완성차들이 오랜만에, 어, 최근에, 최근이 아니고 뭐 추세적으로 굉장히 많이 하락해 있는 상태에서 어제 오랜만에, 어, 그 세, 세 종목이 함께 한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줬어요. 그러면서 그나마 이제 그 종목하고 제가 기술주 중에서는 메타만 괜찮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메트가, 메타가 좀, 좀 상승을 해주면서 이 종목들이 그나마 지수를 이렇게 버티게 해줬거든요. 나스닥, 나스닥이 급락으로 가진 아, 않고 조금이라도 상승할 수 있었던 거는 이 그 전기차 삼형제하고 그 다음에 메타 때문에 상승을 했는데, 이 부분도 오늘 그 한국 시장에 좀 반영이 되는 모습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뭐 한국 증시의 이모 저모를 설명드리면서 어, 어떻게 이 전기차 완성차들의 그 상승이 오늘 한국 증시에 어떻게 영-, 어떻게 반영이 됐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우리나라 그 전기차 완성차의 핵심 부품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그, 그, 이 전기 배터리 있잖아요. 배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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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완성 배터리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선 뭐 이제 양극재, 음극재, 소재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분리막 그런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완성 바-, 배터리, 어, 배터리, 배터리라고 쓸까요? 배터리. 자, 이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이 있죠? SK이노베이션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좋아하셨던 엔솔, LG에너지솔루션 있죠? 그 다음에 삼성sdi. 제가 이 종목들 한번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트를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은 자, 보이시나요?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자, 차트 밑에, 밑에 봉차트를 한번 보세요. 봉차트를 보시면은, 음, 지금 보시면은 이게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 차트인데, 어, 뭐 그동안에 뭐 이렇게 지금 많이 하락했다가 반등 초기에서 어제 그 미국의 완성차들 그 소식으로, 완성차들이 반등한 소식으로 인해서 오늘 이렇게, 어, 조금 더 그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그리고 이 종목을 한번 볼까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도 마찬가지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종목들 보시면은 이게 엘지에너지솔루션, 엔솔인데 여기 지금 옆에 그 보시면은 녹색선 보이시나요? 녹색선. 제가 지금 이렇게 긋고 있는 선이요. 이 녹색선 저항에 지금 부딪히고 있죠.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한번 보실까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이 녹색선하고 좀 가까워지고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이 녹색선하고 가까워지고 있죠. 자, 그래서 이 녹색선이 그 수급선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번에 뭐 지금 그 완성 전기차들 미국 테슬라, 리비안, 니콜라의 어 그냥 일, 일시적인 반등으로 인해서 오늘 이 종목들이 좀 반영이 되고 있지만 바로 지금 그 수급선에 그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뭐 오늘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지지는 못할 거다라는 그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저의 그 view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어, 그 어떤 네 번째, 음, 네 번째, 어, 혹시 dead, dead cat bounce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Dead cat bounce. Dead cat 하면 죽은 고양이고 바운스는 튀어 오른다는 얘기죠. 어, 죽은 고양이가 이렇게 추락해서, 추, 추락해서 땅에 딱 부딪히면은 이렇게 튕겨 올라가잖아요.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은 추락해가지고 떨어지는 종목들도 중간에 한번 잠깐은 이렇게 튀어 오르는 경우가 있다. 이거를 dead cat bounce라고 하는데요. 오늘 그 dead cat bounce에 해당되는 어, 종목들, 오늘 그 이제 코스피, 코스피의 상승을 이끈 어, 종목들이 아까 좀 전에 위에서 말씀드렸던 에스케이이노, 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그 완성 배터리 업체들과 함께 또 하나의 종목들이 그 이제 은행주들이요. 은행주들. 은행주들인데, 어, 제가 아까 그 위에서 다우지수에는 있고 그 나스닥에는 없고 또 에스앤피 오백에는 있고 포춘에는 오백에는 없는 뭐 이런 종목들을 구분해 가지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미국도 어, 그 웰스파고라든지 어, 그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든지 제이피 모건이라든지 이런 금융주들, 은행주들이, 어, 은행주들이 어제 좀 많이 올랐어요. 삼, 사 퍼센트 올랐고, 또 여기에 뭐 엑슨모빌이라든지 쉐브론, 옥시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가치주들이, 어, 또 그 정도 폭으로 올라주면서 어제 이제 다우지수, 다우지수를 조금 그 기술주나 반도체에 비해서 좀 더 올라가도록 그렇게 유도를 했는데요. 우리 한국에도 오늘 이 은행주들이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좀 전에 그 미국도 웰스파고라든지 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든지 제이피 모건 다 이렇게 금융은행주에 해당되잖아요. 은행주들이 이제 그런 역할을 했는데, 제가 왜 이걸 dead cat bounce라고 보냐면은요. 그 설 명절 연휴 중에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었었죠. 그, 어, 저번에 그 저 피비알 테마 형성돼 가지고, 어, 자산주, 지주회사라든지 보험주라든지 은행주들이 이렇게 그 테마를 형성해 가지고 올랐는데, 그때 분명히 이렇게 말씀드렸었어요. 삼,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단기에 급등한 종목들은 뭐 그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걸 기대하지 말고 후발 종목들에 투자하는 건 괜찮은데, 미리 이렇게 삼, 사십 퍼센트 올라간 종목들은 더 올라가기는 어려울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왜냐면은 한 일, 이 년 전에 그 금리 인상 시작했을 때에도 이 종목들이 수혜주다라고 해가지고 급등을 했었지만 결국 다 같이 빠졌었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어, 이런 종목들이 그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지 못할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던 걸 기억이 나실 거예요. 일단 차트 가지고 한번 같이 보실래요? 자, 자, 여기 보시면은요, 이게 지금, 어, 이게 지금 우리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인데, 제가 뭐 이제 그 연휴 중에 그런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지점이었겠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계속 음봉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오늘 양봉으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 거예요. 또 다른 것도 한번 신한지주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신한지주도 마찬가지죠. 그 설 연휴 전 고점 수준에서 이렇게 밀린 다음에 오늘 양봉. 뭐 또 어떤 게 있죠? 케이비금융도 비슷한 흐름이죠. 보이시죠? 케이비금융도. 어, 다 이런 지금 뭐, 뭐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이 지점들이 이제 그 지난번에 그 저 피비알 정부의 value up 프로그램 가동 소식 때문에 올라온 상태에서 지금 이런 흐름이 되고 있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오늘 빨간색으로 나온 이 부분들 있잖아요. 이 반등 부분들.
어, 신한지주도 다시 보여드리면은 이런 부분들을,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 더 이상 올라가기 어려, 어려울 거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럼 이게 떨어지고 있는 과정이잖아요. 떨어지고 있는 과정 중에 이렇게 다시 빨간색이 한번 나온 거를 dead cat bounce로 봐야지, 여기서부터 또 다시 쭉 해가지고 고점을 높여 올라가는 형태로 올라가지는 못할 거다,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은행주들의 그 코스피 상승 역할은, 상승에 이제 은행주들이 오늘 삼, 사 퍼센트 올라가면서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그거는 지속성이 있는 게 아니고, 어, 지난번 그 저 피비알 테마 이후 그 dead cat bounce 과정 중에 반, 일시적인 반등으로 본다. 저는 이렇게 분석을 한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은행주가 이런 반등이 나온 것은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미국에서 그 웰스파고, 어, 비오에이, 어, 제이피모건 이런 종목들이, 어, 올랐기 때문에 그게 그대로 반영이 된 모습들이다. 자, 지금 다 제가 어떤 말씀을 그 드리고 있는 거냐면은요, 오늘 코스피의 흐름은 어제 미국의 그 다우지수에서 상승한 종목들하고 관련된 그 영향을 받은 그 종목들이 그대로 반영이 됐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전기차 삼형제, 미국의 전기차 삼형제가 올라가니까 한국의 배터리 삼형제가 이렇게 같이 올라갔고, 그다음에 미국의, 어, 그 포춘 오백에 들어가 있는 종목들인, 어, 은행주들이 상승을 하니까 오늘, 어, 한국의 은행주들이 올라왔는데, 이거를, 어, 조정을 마친 재상승의 신호로 보지 말고 저는 dead cat bounce로 본다, 이런 말씀으로 정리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laughs> 제가 좀 말을 어렵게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요. 이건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확인해 보, 보세요. 에스피, 아니야, hpsp, 그 다음에, 어, 제가 엔켐, 이 종목들 조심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그저께 말씀드렸었어요. 오늘 주가 보면은 왜 조심하라고 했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공부 하나 공부 하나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그 오늘도 이제 코스피가 뭐 물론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일월 고점을 못 올리고 있고 뭐 이천육백사십 선에서 계속 걸리는 모습이긴 한데, 지금 미국 증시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오늘도 이제 카-, 코스피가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상승이 이어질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이제 뭐 제가 이제 그 장기적으로는, 중기적으로는 뭐 한국 증시 좋게 본다라고 이미 말씀드린 거는 그건 그대로 유지하는데, 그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제가 조금 찜찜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하나 있다고 했잖아요. 그거 한번 같이 보시면서 오늘 코스피 갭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자, 보시면은요, 보이시나요? 차트가? 이거를 줄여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온, 어제 보시면은 여기 이 파란색 있잖아요. 이 파란색이 그냥 뭐 어제 그 하락했었구나 이렇게 보실 게 아니고 지금 이렇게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어, 이 주황색이라고 하나요? 이, 이 색깔로 이렇게 그 만들어 놨는데 여기하고 여기 사이가 갭이라는 거예요. 이 갭이 지금 이 하락, 이 하락으로 인해서 이렇게 메꿔졌잖아요. 이 갭도 지금 결국에 하락으로 메꿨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저도 시장이 여기서부터 치고 나가면 좋겠지만, 치고 나가면 좋겠지만, 치고 나가려면은 뭔가 강하게, 뭐, 뭔가 강하게 딱 그 모멘텀 역할을 해주는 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뭐 당장에 그게 나오기보다는 그 미국 증시의 좀 valuation 부담, 엔비디아가 좀 너무 급하게 올려놓은 그런 부분들 때문에 좀 조정이 더 유력해 보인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한국도 제가 그 이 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여기 지금 표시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표시가 안 되네. 자, 자, 여기에서 만들어진 이 갭이요. 이 색깔, 이 주황색이라고 하나? 이 색깔, 노란색, 노란색이라고 해야 되겠네. 이 색깔, 이 갭이 여기 갭보다도 더 넓잖아요. 여기 만들어진 이 갭이 참 신경이 쓰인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위치가 뭐 대략적으로 코스피 이천오백, 뭐 사십, 오십 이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그 연휴 지나고 지금 연휴 지나고 이렇게 상승해가지고 이런 흐름보다 여기에서 여기를 먼저 메꾸고 올라갔으면은 한국 증시가 좀 안정적으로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는데, 뭐 지금 이렇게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이 갭을 한번 메꾸고 갈 가능성이 저는 높지 않을까. 또 메꾸고 간다고 하면은 여기 지금 위치해 있는 이 여러 가지 지지선들, 이 지지선들하고 딱 맞물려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으로 추세선을 그려 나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게 뭐 제 생각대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저는 이렇게 오늘 주가가 이렇게 반등했다면은 그 이 사이 공간에, 이 사이 공간에, 어, 한번 그 주가가 이 사이를 다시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와야 되는 그런 흐름이 어느 정도 나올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전 나올 가능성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을 다음 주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건 뭐 제 생각이니까요. 뭐, 어, 그렇게 될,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저는 분석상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건 뭐 전적으로 미국 증시에 일단 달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오늘 이제 이번 주 마지막 날 증시를 다 정리를 해드렸고요. 또 보니까 여러분들 우버 택시 아시죠? 우버 택시라든지 에어비앤비 이런 것들이 구독 경제, 공유 경제 뭐 이렇게 관련주들인데 미국에서 보니까 또 이런 종목들이 실적들이 좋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그, 어, 공유 경제, 구독 경제가, 어, 그 지금 현재 시대에 어, 부합되는 시스템이구나, 이걸 한번 또 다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저의 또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도, 분들도 그냥, 그냥 아까 데드캣 바운스의 그 죽은 고양이는 아니지만 도둑 고양이처럼 듣기만 하시지 마시고 구, 구독도 눌러주시면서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에게 이메일이나 문자도 질문을 하시면서 그렇게 소통하면서 어, 우리 유튜브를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주말에 그 에이아이, 그 다음에 이차전지, 그 다음에 초전도체 관련된 테마 엮어가지고 진행하는, 어, 방송을 한번 올릴 계획이니까요. 올라오는 대로 많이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금요일 날 한 주 잘 마무리 하시고, 어, 주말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